오늘은 그냥 사이로만
응, 이거는 해야 되는 거. 좀 수가 없네. 거의 이거 아니야? 나오면.
너무 잘 되네. 응.
그건 잘 됐겠지. 그냥. 그렇네, 이게 이상인데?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돈 갖고는 차이가 좀 나는 거 아니야? 아니, 글쎄 어떻게 두기가 힘든 거 같아. 어떻게 나가?
막아야겠는데?
안 받지 그냥. 받아? 받으면 차이 무지하게 난다.
이건 이미 별거 없게 되네.
근데 이미 되게 석 죽은 거 아니야?
넘어가 자체로 왔어요.
응.
이런 게 비싸긴
그러니까 실전이랑은 차이가 꽤 날 것 같은데. 그래도 그게 나. 그래도 뭐 이쪽인가 이쪽인가. 그래도 그게 좋긴 좋을 것 같은데. 자체로 집이 여기까지 집이잖아. 거의. 그 정도 봐줘야 되는 거 아닐까?
서른다섯 집 정도
삼십, 삼십오 아니야. 그럼 여기까지 오십인데 그 다음에 여기잖아. 백이 저기가 스무 집 정도.
응.
서른다섯에 여긴데 마흔 집 좀 넘잖아. 더까지 오십이 안 나는데. 그게 오십에 그거니까 그냥 어지간히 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실전은 차이가 많이 나니까. 바닥이 많이 나쁘니까.
좀부터 실제
뭐, 뭐 어떻게든 두겠지만. 근데 집이 없어서 어차피 나도 결국 내가 한 수 더 해야 되는 자리잖아 여기. 집으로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올퉁나도 내가 진 거 아니야? 삼십, 오십, 오십 집 되고 서른다섯.
지금은 이게 그래도 좀 더 확실히
음. 그러니까 실전이랑 차이가 많이 나겠지. 실전은 어떻게 이렇게 끊겨버렸는데. 여기, 여기도 찝찝한 거 아니야? 이런 거?
이렇게 흑이 걸 끊으러 갈 수가 있으면
찝찝하던데.
들어가네.
근데 밑으로 봐도 뭐 있는 거 아니야? 응? 이렇게.
나중에 이게 늘었어야 되나 그냥?
그게 응? 거기 안 두고 뭐 여기 둬도 그냥 뭐 안 두긴 안 하겠는데.
늘면 안 여기가 자체로 건너가 먼저 뒀어야 되나?
아, 그 이렇게 배착인데 어차피 난 기분 나쁜 거 같은데. 저
그러니까 나는
치는 순간은 잘 된 게 아닌 것 같은데. 흑이 이거는 불만이지. 근데 그러니까 요, 요 모양이라고 치면 이게 되게 엄청 잘 됐는데 요거 요거 악수거든. 그게 얼마나 악수인지 모르겠어. 꽤 악수인가? 그래도 이쪽 모양은 굉장히 잘 됐는데. 뛰고 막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.
이렇게 되면 뭐 내가 원래 끊을 수 있는 건데 거의 아니, 끊으면 하긴 이게 백이 엄청 찝찝한
음. 근데 뭐 수가 없으니까 될 리가 없잖아. 이게 없으면. 아, 근데 이거, 이것도 충격적이고 난 이거는 진짜 그냥 이렇게 되는 줄 알았네. 아, 난 그래서 붙인 거야. 특이라고. 확실하게 한다고 붙였네.
한 일곱 집.
일곱 점 좀 두텁나? 스물다섯 좀 넘는 거야. 그러니까 마흔다섯 조금 두텁나? 마흔다섯 좀 두텁는데 흑이 자체 오십오는 확정이 조금 넘게 나 있고 더 한 육십 봐야 되니까 반면으로 열 몇 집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열 집도 넘게 차이 난다. 이게 한 꽤 손해지.
죄송한 것 같아요.
응. 그러니까 이게 약간 기분 나쁘면은 이게 한 두세 집은 날아갔으니까 열 집 두텁게 절대 뭔가 맞는 거 같아.
이건 뭔가 익숙해가지고.
근데